세탁기에서 곰팡이 냄새, 하수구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렇게 빨래를 하고 이렇게 빨래를 빼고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문을 닫으면은 그 안에 습기가 차면서 곰팡이가 살기 되게 좋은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빨래를 한 이후에는 이렇게 문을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세제와 유연제를 넣는 통도 이렇게 열어주시면 곰팡이가 생기지 않습니다. 세탁기에서 하수구 냄새가 나는 경우에는 가장 큰 원인은 이 밑에 쪽에 거름망이 원인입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 세탁기에서 돌아간 물이 마지막에 여기를 통해서 한번 걸러지고 이렇게 빠져나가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머리카락이나 아니면 좀 덩어리같이 옷감들이 여기를 뭉치게 되는데, 이렇게 쌓이게 되는데, 이거를 계속 놔두면은 물이 이쪽으로 역류하게 돼서 세탁기 속으로 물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하수구 오물인데 이게 세탁기 속으로 들어가면서 세탁기에 이제 냄새가 이제 하수구 오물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거는 절대 없앨 수 없고요. 항상 세탁기를 돌려준 후 이거는 빼준 상태에서 이렇게 옆에 놔주시면, 이 주의할 점이 겨울에 세탁기를 돌리고 세탁기가 이제 돌아가지 않을 때는 이게 얼어붙어서 이거를 돌리다가 이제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파손이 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은 여름철이나 이런 때에는 꼭 해주셔야, 이걸 이렇게 개봉해 주시고 이런 거름망을 빼주셔서 이렇게 두셔야지 깨끗하게 세탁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